안녕하세요, 스트로비스트 코리아의 권학봉입니다. 네, 오늘은 소니에서 나온 RX100 마크 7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RX100 마크 7 같은 경우에는 이 렌즈가 교환이 되지 않는 일명 똑딱이죠. 이 똑딱이 카메라 중에서 가장 고급 버전이고 가장 훌륭한 성능을 보이는 그런 카메라인데, 이 카메라를 제가 이 메인 카메라로는 사용할 수 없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카메라를 가지고 서브 카메라로 사용했을 때 어느 정도 사용의 가치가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 이전에 이제 RX100이 처음 나올 때부터 이 작은 크기로 인해 가지고 많은 사람들한테 관심을 많이 받았었는 그런 카메라인데, 제가 이 카메라를 한 달 정도 계속 가지고 다니면서 실제로 서브 카메라로 이렇게 사용을 해본 그 느낌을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RX100 같은 경우에 가장 큰 특징은 뭐냐 이러면은 렌즈 교환이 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24mm에서 200mm, 그러니까 환산 이렇게 화각이죠. 환산 화각으로 24에서 200mm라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그 화각대를 전부 다 지원을 하는 그런 렌즈가 있습니다. 그런 렌즈가 있고 약 2천만 화소대로 그렇게 크다고는 할 수 없지만은 그 일반적으로 사용하기에 그렇게 작지도 않은 정도의 사진을 만들어주는 그런 카메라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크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 손에 들고 있는 것처럼 굉장히 작은 이 정도 크기인데 담배깍보다 조금 더 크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일반적인 어떤 휴대폰 사이즈랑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 이 폭은. 그렇지만 이 길이는 휴대폰 사이즈보다 훨씬 더 작은 그런 카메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무게는 여러분들이 딱 잡았을 때 우리가 이렇게 크기를 딱 보면 무게가 짐작이 가잖아요. 그 느낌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가볍지는 않은 300g 조금 안 되는 그 정도 무게예요. 그리고 2000만 화소라고 하지만은 24mm에서 200mm까지 되는 전천후 줌 렌즈를 달고 있기 때문에 이 화질이, 그러니까 제가 사용하는 메인급 그런 카메라들, 그러니까 이만한 이런 카메라들하고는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나쁜 그런 화질은 보여주지가 않는다. 그리고 이런 전천후 렌즈 같은 경우에 보통 24mm에서 200mm 그 구간에서 가장 좋은 화질을 보이는 것과 가장 나쁜 화질을 보이는 게 선명하게 드러나지만은 24에서 200mm 구간에 있는 어느 구간도 크게 떨어지는 그런 구간이 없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고른 그런 화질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게 이 카메라의 특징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카메라를 이렇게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마 휴대폰으로 촬영한 그런 사진들이 마음에 들지가 않거나 혹은 줌 기능과 같은 이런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 사용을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카메라와 휴대폰에 쓰는 이제 폰카하고 비교를 하는데, 폰카하고는 비교 불가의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첫 번째가 이제 다이나믹 레인지죠. 이 다이나믹 레인지가 이 폰카하고는 차원이 다르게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대로 일반적인 우리가 큰 카메라를 썼을 때와 비슷한 느낌의 그 정도 다이나믹 레인지를 보여주고 있다. 이런 것들이 굉장히 틀린 점이고, 사진을 보정했을 때 이 다이나믹 레인지는 훨씬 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죠. 그래서 제법 넉넉한 다이나믹 레인지를 가지고 있다라는 게 큰 특징 중에 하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동 초점이 굉장히 빠릅니다. 이 소니가 자랑하는 게 거의 원탑 찍은 게 이 자동 초점이잖아요. 이 자동 초점인데 그 중에서도 특히 이 RX100 마크 7 같은 경우에는 알파 9 II에서 사용하는 그런 알고리즘을 그대로 가지고 와가지고 만든 그런 자동 초점을 보여준다고 하는데, 실제로 사용을 해보면은 DSLR이라든지 일반적인 미러리스를 능가하는 그런 정도의 그 초점 속도를 보여주고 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이제 터치 추적과 같은 이런 기능들은 생각보다 굉장히 잘 작동을 한다. 이런 게 굉장히 놀라운 점이었습니다. 이렇게 조그마한 카메라에서 그 정도의 이제 자동 초점 성능을 보여준다는 거는 이 소니가 이 RX100 시리즈를 지금까지 끌고 온 힘이 아닌가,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 RX100을 살려는 사람들이 알파 9을 사진 않겠죠. 알파 9 산 사람들이 이거를 이제 서브로 살 수는 있겠지만, 아마 그래서 이렇게 아낌없이 이번에 그런 좋은 자동 초점 성능을 여기에다가 집어넣지 않았냐, 저는 이렇게 추측을 합니다. 사실 아니에요. 추측을 해요. 보시면은 이게 폰카가 도저히 따라갈 수 없는 또 하나가 있죠. 그게 바로 연사 속도입니다. 연사 속도인데 보통 일반적인 제가 쓰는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뭐 초당 7프레임이나 한 10프레임까지 가면은 거의 최고의 속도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얘도 거의 초당 20프레임을 지원한다고 하니까 전자식 셔터를 썼을 때 그러니까 엄청나게 빠른 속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소리를 들어보시면은 여러분들이 다 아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 정도 속도니까는 굉장히 빠른 속도라고 할 수가 있어요. 네, 그 다음으로 얘가 이제 배터리가 굉장히 조그마한 배터리가 들어가요. 엄청나게 작은 배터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빨리 딸지 않나 이런 생각을 저도 했고, 그리고 실제로 촬영하다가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곤란한 경험도 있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런데 요만한 배터리, 아주 굉장히 작은 배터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얘가 실제로 몇 장이나 촬영이 되는지 제가 실험을 통해 가지고 사진을 촬영을 해 봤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 보시는 대로 이렇게 세팅을 해가지고 촬영을 연속적으로 계속 촬영을 진행을 했어요. 아마 실제 사용하는 거하고는 조금 다르게 요게 조금 더 촬영 횟수가 많이 나올 거라는 거는 예상하시면 되고, 총 그래가지고 2900장 정도 로우 포맷으로 사진을 찍을 수 있다. 한번 완충을 했을 경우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많이 이제 사용하시는 동영상 같은 경우에는 이게 동영상을 연속 촬영했을 때 얼마나 하나 한번 충전했을 때 얼마나 찍을 수 있느냐, 요거를 테스트를 똑같이 해봤어요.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대로 세팅은 이렇게 된 상태에서 해보니까는 이게 FHD거든요. 그러니까는 실제 4K로 찍으면은 조금 줄어들 겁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동영상 같은 경우에는 약 1시간 28분, 그러니까는 1시간 반 정도 이게 연속적인 촬영이 가능했습니다. 실제로 제가 이제 해보니까. 그래서 이 카메라를 가지고 매일 충전을 한다, 매일 충전을 한다, 휴대폰처럼 그렇게 본다면은 하루 정도 촬영에는 그렇게 배터리가 부족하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거를 계속 들고 다니면서 충전을 안 한 날 남대문에 가가지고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배터리가 다 나갔습니다. 그래서 남대문 임성재 TV를 이렇게 하고 계신 임성재님께서 요거를 이렇게 충전을 해 주셨어요. 충전 시간도 배터리가 작은 만큼 충전 시간도 짧기 때문에 이렇게 충전을 하면서 커피도 얻어먹고 이것저것 이야기도 나누고 이래가지고 한 30분 정도 충전한 다음에 저 나머지 촬영이 다 가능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카메라가 저한테 서브 카메라로 의미가 있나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실제 촬영할 때마다 이거를 주머니에 넣고 계속 들고 다니면서 촬영을 해 봤습니다. 그래서 가장 그 강점이 뭐냐 이러면은 이 양복 주머니에도 들어가는 이런 휴대성이 가장 강점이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따로 서브 카메라로 해가지고 양쪽에 매지 않아도 되고 그냥 주머니에 넣고 다닐 수 있는 정도의 크기였기 때문에 이 크기가 이 카메라의 서브 카메라로서의 가장 큰 강점이었고, 그 다음에 이 카메라 같은 경우에 낮 시간에는 엄청난 그런 좋은 성능을 보여줘요. 햇빛이 좋을 때. 그래서 저는 주로 밤 시간에 이제 촬영을 해 봤습니다. 이제 조도가 아주 저조도 환경에서 어떤 성능을 보이는지, 그리고 여기에 내장된 이제 손떨방 기능이 있죠. 이 손떨방 기능을 그 전에 굉장히 무시했었는데 한번 써보니까는 대체로 50분의 1초 이상 셔터 스피드가 빨라지면은 나름 굉장히 샤프한 그런 사진이 찍히는 그런 손떨방 기능을 가지고 있다. 네, 그렇게 지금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약 30분의 1초인 같은 경우에 한 3장 중에 1장 정도는 건질 만한 그런 사진이 나온다. 그리고 60분의 1초가 넘어가면은 손떨방 기능이 굉장히 훌륭하다. 이 점은 조금 놀라운 점이었습니다. 야간 촬영에서 여러 가지 샘플 촬영을 했을 때 200mm까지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느낌을 가지고 있었다. 네, 그 다음에 이 동영상 브이로그 기능도 마찬가지로 낮에는 굉장히 좋은 훌륭한 그런 화면을 보여요. 그래서 밤에 찍은 브이로그 샘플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밤에 소니 RX100 마크 7을 가지고 지금 브이로그 촬영을 해보고 있습니다. 이곳은 람빵에서 아주 유명한 그 예쁜 레스토랑인 빵루앙이라고 하는 데인데요. 여기에는 이제 많은 동물도 있고 특히 뭐 미어캣이라든지 아니면은 저기 앵무새 같은 그런 종류의 많은 동물도 있고 해가지고 가족들하고 같이 오기에 아주 좋은 그런 레스토랑이에요. 네, 여기에는 보시다시피 호숫가에 이렇게 레스토랑도 있고 리조트도 같이 하는 아주 큰 규모의 이제 그런 식당 겸 리조트입니다. 지금 제가 말하는 목소리가 지금 RX100 여기로 바로 지금 녹음이 되고 있는데 제가 요거를 가지고 이제 무슨 마이크, 지금 하고 있는 무슨 마이크를 통해서 하면은 어떻게 들리는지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여기 있는 이 마이크를 통해 가지고 지금 RX100 마크 7에다가 녹음을 하고 있는데, 아까 조금 전에 들었던 목소리하고 지금 목소리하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잘 아실 것 같아요. 내장된 이 마이크도 지금 수준이 상당히 좋아 가지고 생각보다는 목소리가 잘 들리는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제가 이 카메라를 들고 다니면서 촬영했을 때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이 앞에 있는 링이에요. 이 링이 기본적으로 줌 역할을 하지만은 모드에 따라 가지고 이게 조리개도 작동할 수가 있고, 뒤에 있는 다이얼과 같이 조리개랑 그 다음에 셔터 스피드를 동시에 조작할 수 있다. 이 점이 저는 굉장히 뛰어나고 훌륭한 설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이런 거를 뭐 수동 조작을 별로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들에게는 의미가 없지만은 이렇게 쉽게 다이얼로 조정할 수 있는 부분이 하나가 아니라 이렇게 작은 카메라에서 두 개나 된다는 점은 굉장히 훌륭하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네, 이게 제 메인 카메라로 사용할 거냐 이러면은 저는 메인 카메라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가지고 서브 카메라로 사용할 거냐 이러면은 서브 카메라로 사용할 수 있는 상당한 의미가 있다. 그러니까 서브 카메라로 사용하기에는 거의 불만이 없는 그런 성능을 보여주는 그 완벽에 가까운 그런 느낌이라고 저는 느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큰 단점이라는 거는 가격이죠. 가격이 싸지가 않습니다. 네, 그러면은 가격만 빼고 거의 완벽에 가까운 소니 RX100 마크 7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봤습니다. 네, 이렇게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